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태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해볼 거냐 하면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. 그 뭐지? 이름은 까먹었는데 헐크버스터 맞다. 헐크버스터 얘랑 배트맨을 가져왔어요. 어... 얘네 둘이 여기서 싸울 거예요. 자, 시작해보죠. 잠시만요. 아, 아, 그래. 아, 아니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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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왜 때려? 왜 때려, 이 자식아? 나 동네, 나 동, 아, 으악, 너무 세군. 나 동네 깡패다, 이 자식아. 왜? 으악. 야. 야, 네가 동네 깡패면 나는 동네 우두머리다. 응. 뜨악! 지구를 한 바퀴 돌아왔다. 음, 어지러워. 한 대 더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느냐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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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형님. 형님으로 모시겠습니. 다라고 할 줄 알았냐? 야, 내가 이 정도에 쓰러질 줄 알았니? 형, 형, 형님? 야, 너 방금 뭐랬지? 죄, 죄송합니다, 형님. 제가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 형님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! 응, 안 돼. 전 이제 형님 편 하겠습니다요. 나는야 주전자맨, 나는야 주전자맨, 나는야 주전자맨이다. 으악. 아, 덤벼라. 야, 추추추추추추. 으악. 주전자맨, 내 삼백만 년 전 원수. 야! 야, 깝치지 마. 너 이제 마흔 살 됐잖아. 아, 그렇군요, 형님. 야, 현실을 알아차려, 어? 야, 너무 그러지도 말고, 어? 야, 현실은 현실이야. 현실을 부정하지 마렴. 알았니? 알았냐고. 네가 할게 뭐야! 으악! 뿅!
으악! 볼일이 있어서 다시 떨어졌다. 뭔데? 널 없애는 것이다. 야, 우리 형님한테 너는 이제 작살났다! 주전자 끓는 중. 아 뜨거! 아 뜨거! 아 뜨거! 뜨 뜨 뜨 뜨 뜨 뜨 뜨 뿌! 야, 내 최첨단 헐크버스터는 아 뜨거! 아 뜨거! 뜨 뜨 뜨 뜨! 아 뜨! 아 뜨 뜨 뜨 뜨 뜨! 아 뜨 뜨 뜨! 아 뜨 뜨 뜨 뜨! 아 죄송합니다, 형님. 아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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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알아먹었냐? 응, 아니야. 돌진. 벽. 갑자기 생김. 아! 넘어졌다. 어. 현실은 네가 빨리 알아쳐야 될 것 같아. 어. 야, 모르겠다. 뜨거운 분사! 뿌뿌. 삼, 삼, 이, 일. 두두두두두. 뿌뿌뿌뿌뿌. 오, 아, 뜨거워. 엄청 뜨겁군요, 형님. 형님이라 모시겠습니다. 음, 음, 음. 난 인정 못해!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찰싹! 아, 뜨거! 잠시 후. 악당들의 도시. 아유. 왕님 열로 앉으십시오. 응, 그래. 아유, 아유, 그냥 눕겠노라. 뜨거! 하, 백샷! 뿌뿌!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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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내가 사실 몸이 뜨거워진 이유도 사실 십 년 전 저분한테 당했던 것이었다.
형님, 지나가십시오, 형님. 아, 형님, 형님, 지나가십시오, 형님. 형님, 지나 그냥 가십시오, 가십시오. 응, 그래. 응, 뭐지? 흥. 넌 포위됐다. 촤. 여긴 내가 먹는다. 촤. 야! 음, 엄청 흠씬 두드려 패고. 아, 아, 살려줘? 엄마, 야, 가진 돈 다 내놔. 찡! 음, 여기 이런 걸 숨기고 다녔나? 다이아몬드. 안돼, 그거는 나의 목숨의 원천이단 말이. 쉥. 형님, 여기 있습니다. 쉥. 고맙다. 우리는 이러면서 주전자 놈들을 한 명씩 사냥하였다. 몇 초 동안 가둬놓죠. 숨도 못 쉬게. 어차피 죽은 건데 뭐. 다이아몬드 다시 들어. 띵! 야, 너네 지금 나한테 뭐 하는 짓이야? 아, 주전자 뜨거운 구덩이. 삼, 이, 일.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마지막이다. 뜨거운 걸로. 휘 뜨거운 물로 고자 만들어버리기. 고자 만들어버리기. 그렇게 이놈은 고자 없애기맨이라고 불렸도다. 다음 이제 이야기 끝. 너도 고자로 만들어줄 테야. 안녕. 사실 너희들은 고자로 만들어주지 않아요.